하나님 말씀 시편 백이 편 십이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보겠습니다. 백이 편 십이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에 대한 기억은 대대에 이르리이다. 주께서 일어나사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리니 지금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라. 정한 기한이 다가옴이니이다. 주의 종들이 시온의 돌들을 즐거워하며 그의 티끌도 은혜를 받나이다. 이에 뭇나라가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며 이 땅의 모든 왕들이 주의 영광을 경외하리니 여호와께서 시온을 건설하시고 그의 영광 중에 나타나셨음이라. 여호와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일이 장래 세대를 위하여 기록되리니 창조함을 받을 백성이 여호와를 찬양하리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높은 성소에서 굽어보시며 하늘에서 땅을 살펴보셨으니 이는 갇힌 자의 탄식을 들으시며 죽이기로 정한 자를 해방하사 여호와의 이름을 시온에서 그 영예를 예루살렘에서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때 민족들과 나라들이 함께 모여 여호와를 섬기리로다. 그가 내 힘을 중도에 쇠약하게 하시며 내 날을 짧게 하셨도다. 나의 말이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중년에 나를 데려가지 마옵소서. 주의 연대는 대대에 무궁하니이다. 주께서 옛적에 땅의 기초를 놓으셨사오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니이다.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존하시겠고 그것들은 다 옷같이 낡으리니 의복같이 바꾸시면 바뀌려니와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 주의 종들의 자손은 항상 안전히 거주하고 그의 후손은 주 앞에 굳게 서리이다 하였도다. 아멘. 우리가 지난주에는 십일 절까지 살폈는데 그 시인은 십일 절까지 해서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겪고 있는 비참하고 쓰라린 고통을 처절하게 토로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처지를 황폐한 곳의 부엉이, 지붕 위의 외로운 참새, 또 기울어지는 그림자, 이런, 이런 등과 같이 이스라엘 민족이 그 타지에서 겪고 있는 그런 슬픔과 외, 외로움을 그렇게 극적으로 묘사하고 있는 장면들을 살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논조는 그런 탄식이 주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부터 갑자기 하나님을 시인은 찬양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언젠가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하실 것을 그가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에 대한 기억은 대대에 이르리이다. 여기 그냥 영원히 계신다 이렇게만 되어 있는데 원어를 보면 여호와께서 보좌에 영원히 보좌에 영원히 앉아 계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좌는 늘 하나님의 통치를 상징하는 어, 그런 것인데, 그래서 여호와께서 보좌에 영원히 계신다 이 얘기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그냥 예배만 앉아서 예배만 받으시는 분이 아니라 세상을 처, 어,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그런 분이심을 시인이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보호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런 통치의 결과 드러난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대한 그런 주에 대한 기억이 대대에 이르리다, 이르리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즉 시인은 하나님께서 지금 언약의 근거에서 지금은 유다의 범죄로 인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징계하시는 중에 계시지만 언젠가는 반드시 회복시키실 것이라고 하는 소망을 이런 식으로 묘사하고 있는 겁니다. 주께서 일어나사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리니 지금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라 정한 기한이 다가옴이니이다. 지금 이 이스라엘이 바빌론의 포로 생활 중입니다. 그런데도 시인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시온을 언젠가는 회복시키실 것이다. 이렇게 확신 중에 말을 하고 있는, 말을 하고 있는데, 이것으로 보아서 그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칠십 년이 차면 포로 생활에서 포로 생활이 끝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약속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던 사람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서 다니엘 선지자도 마찬가지로 예레미야의 그 예언을 접하고 나서 곧 그때가 임박할 것을 알고 그렇게 다니엘서 구 장에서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기도했던 것처럼 아마 시인도 그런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의 약속을 알고 그것을 이렇게 확신하고 있어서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주의 종들이 시온의 돌들을 즐거워하며 그의 티끌도 은혜를 받나이다. 시온의 돌들, 그의 티끌, 이, 이것은 다 이 멸망당한 예루살렘 성의 황폐한 상황을 암시하고 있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런데 그런 시온의 돌들과 티끌이 즐거워하고 은혜를 받는다, 이 얘기는 하나님께서 장차 이 무너진 황폐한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시고 유다를 회복하실 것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는 겁니다.
이에 뭇 나라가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며 이 땅의 모든 왕들이 주의 영광을 경외하리니 여호와께서 시온을 건설하시고 그의 영광 중에 나타나셨음이라. 그래서 뒤에도 보면 시온을 건설하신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내용이 이, 이 내용과 연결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실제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게 하시는데 느헤미야 때 이런 일이 성취가 되죠. 그리고 오십이 일 만에 그 일이 이루어졌는데 그, 그 결과 그 성을 재건하는 것을 반대했던, 방해했던 그런 세력들이 다 두려워 떠는 그런 일이 있었던 것처럼 그거를 미리 내다보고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은 아직 이 그렇게 되지 않은 포로 생활 중에 있는데도 그렇게 하실 것을 미리 내다보고 확신하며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셨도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어, 황폐한 그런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게 하시고 그들을 징계에서 어, 징계가 끝나고 그들이 돌아가서 성벽이 재건되는, 그래서 그런 것을 통해 뭇 나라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 떨게 되는 그런 일이 있을 것이라고 말을 하는데, 그 일이 어떤 어떤 과정을 통해 이루어지느냐, 기도를 통해 그 일을 하신다라고 시인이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에스겔 선, 에스겔서 삼십육 장에서도 주님이 이렇게 에스겔 선지자에게 얘기합니다. 너희 사방에 남은 이방 사람이 나 여호와가 무너진 곳을 건축하며 황폐한 자리에 심은 줄을 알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즉 시인은 장차 그런 일을 하나님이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시고 문나라가 경외하는 일들이 있게 되지만 그 일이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일이 장래 세대를 위하여 기록되리니 창조함을 받을 백성이 여호와를 찬양하리로다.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 그 유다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장래 세대를 위해서, 장래 세대의 그런 교육에, 교육할 목적을 위해서 기록될 것이라고 하는데, 이, 이 역사에 대해서 에스라와 느헤미야에 의해서 실제로 그런 일들이 그렇게 기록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 창조함을 받을 백성이 여호와를 찬양하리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창조함을 받을 백성이라고 하는 얘기는 결국은 회복될 이 유다의 유다 백성들이 백성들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왜 이렇게 휴, 어, 창조, 그 회복된 유다를 그 창조함을 받을 백성이라고 말을 하느냐? 이거는 에스겔서 삼십칠 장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마른 뼈와 같이 죽어 있는 그, 그 뼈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가서 여호와의 군대로 일어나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도 마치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것 같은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이들이 옛, 옛 언약이 아니라 새 언약에 의해서 그렇게 회복될 것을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창조함을 받은 백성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시인이 얘기하고 있는 것은 이렇게 유대 민족이 회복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언급하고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장차 새롭게 지음을 받을 백성들에 대한 백성들을 예언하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높은 성소에서 굽어보시며 하늘에서 땅을 살펴보셨으니 이는 갇힌 자의 탄식을 들으시며 죽이기로 정한 자를 해방하사 여호와의 이름을 시온에서 그 영예를 예루살렘에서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왜 그렇게 그 하나님의 하나님께 불순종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를 통해서 바벨론 포로로 갔다가 다시 그들을 회복해서 그들의 무너진 성을 재건하고 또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런 일련의 일들을 하게 하시느냐? 결국은 궁극적으로는 여호와의 이름을 시온에서 그 하나님의 영예를 예루살렘에서 그 회복된 백성들이 선포하도록 하기 위해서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모든 구원의 행위를 통해서 그 구원 행위를 하시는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찬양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 일을 했다라고 시인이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그때 민족들과 나라들이 함께 모여 여호와를 섬기리로다. 이렇게 유대, 유대 민족이 회복될 때 모든 나라들이 모여서 여호와를 섬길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실제적으로 그런 일들은 문자적으로는 일어나진 않았죠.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든 민족들이 나와서 여호와를 섬기는 그런 일들은 일어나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거 결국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은 영적인 이스라엘과 하나님 나라가 그렇게 회복이 되어서 유대인과 이방인이 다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미리 내다보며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 어떤 이스라엘의 그런 회복을 노래하고 있는 그런 Back to Jerusalem이나 이런 운동들, 제삼 성전이 건설된, 그 재건된다 이런 얘기들은 다 이, 이런 시편과 이렇게 견주어서 보면 옳지 않은 그런 가르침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가 내 힘을 중도에 쇠약하게 하시며 내 날을 짧게 하셨도다. 이십삼 절에 보면 앞에 이십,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는 하나님, 유대를 하나님이 회복하실 것을 믿고 그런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을 이렇게 노래하고 어떤 그 논조가 굉장히 기쁨과 그런 확신과 즐거움의 그런 논조들이, 그런 흐름들이 지속되다가 이십삼 절에서는 갑자기 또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서 시인은 자신과 유대 민족을 동일시해서 어, 내 날을, 내 힘을 그 중도에 쇠약하게 하고 짧게 하셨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유대 민족의 죄로 인해서 그들을 곤고함에 처하게 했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비유적으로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중도에, 중년에 이렇게 그걸 꺾으셨다 이 얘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 약, 그 역사가 앞으로도 계속 지속되어야 하는데 중간에 이렇게 하나님이 징계를 통해서 자신들을 심판하셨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나의 말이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중년의 나를 데려가지 마옵소서. 주의 연대는 대대에 무궁하니이다. 이거는 개인적으로도 적용할 수 있겠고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로, 역사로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년의 나를 데려가지 마옵소서 이 얘기는 이스라엘 이 시인이 일차적으로는 시인이 어, 그 하나님께서 유다 민족을 회복하실 것을 볼 수 있을 때까지 자신을 돌봐주시고 보호해 주실 것, 아, 주실 것을 호소하고 있, 있다 이렇게도 말을 할 수도 있겠고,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그 구속사역이 중단에, 중간에 그치지 않고 게, 계속해서 지속될 수 있기를 호소하고 있는, 그렇게도 해석이 가능한 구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의 연대는 대대 무궁하니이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하나님은 영원하심으로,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불변하다라고 하는 사실에 근거해서 하나님께서 그의 언약을 반드시 지키심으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실 것을 시인이 확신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주의 연대가 무궁하다라고 하는 것을 부, 어, 부연해서 이 나머지 구절들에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옛적에 땅의 기초를 놓으셨사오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니이다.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존하시겠고 그것들은 다 옷같이 낡으리니 의복같이 바꾸시면 바뀌려니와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 그래서 시인은 여기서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된 그런 천지, 이 만물이 다 막 영원히 지속될 것 같지만 그것은 결국 언젠가는 다 없어지고 또 낡아지겠지만 그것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은 영원히 그렇게 존재하시고 무궁하시다라고 하는 것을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그렇게 창조의 과정을 통해서 드러난 하나님의 권능과 영광도 변함이 없이 영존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주의 종들의 자손은 항상 간, 안전히 거주하고 그의 후손은 주 앞에 굳게 서리이다 하였도다. 이렇게 하나님이 영존하시기 때문에 주의 종들의 자손이 항상 안전하고 그의 후손이 주 앞에서 굳게 설 수 있다라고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시인은 하나님께 불순종한 결과 징계를 받아서 포로 생활 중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징계 중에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것은 전체적으로 하나님이 하나님이 영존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그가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그는 그의 자손, 그 조상들에게 하나님이 하신 약속들, 그리고 그런 구원의 과정을 통해 드러난 하나님이 권능과 능력이 있으신 그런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그가 알고 있는데, 그 하나님이 영존하시다. 즉 그 하나님이 그 과거에 그렇게 권능을 베푸시고 행하셨던 하나님은 지금도 동일하신 하나님이시다. 변함이 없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징계 중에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이죠. 제가 개인적으로 이 결혼을 앞두고 어 저는 그 처가에 그런 반대가 있어가지고 하나님 앞에 오랫동안 이렇게 기도한, 기도하는 중에 있었는데, 어느 날 새벽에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면서 성경 속에서 그 막 하나님 앞에 막 기도하는데, 기도하면서 이제 에서를 만나기 전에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막 그렇게 하나님 앞에 씨름, 씨름하며 그렇게 하룻밤 기도할 때 그 에서의 마음이 확 하룻밤 사이 바뀌는 그런 일이 일어났던 것을 이렇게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마음을 바꿔주실 것을 막 기도하고 있었는데, 확 제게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뭐냐? 그렇게 하셨던 하나님이 수천 년 전에 에서의 마음을 하룻밤 사이에 바꾸셨던 하나님은 지금도 동일하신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사실들을 제게 다시금 일깨워 주시면서 갑자기 간구가 막 하나님을 향한 그런 찬양으로 바뀌는 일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과거에 그렇게 구원 역사를 통해 드러난 하나님은 지금도 동일하신 하나님이시구나. 그러면서 하나님이 그렇게 영원하시고 불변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내가 지금도 이런 상황 가운데서 기도할 수 있구나. 그 사실을 인해서 하나님의 그 영원하시고 불변하시는 영존하시는 하나님의 그 하나님 되심을 인해서 간구는 사라지고 막 하나님, 그런 하나님을 막 찬양하면서 기도를 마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에 마음이 정말 바뀌고 결혼하고 지금까지 오게 되었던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아침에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것은, 그리고 날마다 우리가 성경을 읽는 이유는 그 성경 속에서 구원의 역사를 베푸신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영존하셔서 지금도 능력이 있어서 그분의 사랑이 있어서 자비하심이 있어서 언약의 신실하심이 있어서 변함이 없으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을 다시금 기억하고 그, 그 하나님께 기도하기 위해서 성경을 읽고 또 기도하고 하는 것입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금 하나님이 정말 영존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징계 중이라도 찬양할 수 있고 또 기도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머리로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인쳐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주님은 성경 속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하나님의 창조 역사와 구원 역사를 통해 우리에게 계시해 주셨습니다. 그것을 들었던 사람들은 앞에서 행했던 그 주님의 그 역사를 말, 말을 통해 또 글을 통해 접했던 주의 백성들은 그들이 새롭게 직면한 어떤 어려움들 앞에서 과거에 그렇게 행하셨던 하나님은 지금도 동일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들을 믿고 징계 중이라도 찬양을 하고 낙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낙심, 낙심이 그들을 집어삼키지 않고 소망 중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었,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시편이 주님이 오시기 전 이천오백여 년 전에 지어진 시편이지만 하나님은 지금도 이천오백 년 전에 하나님은 지금도 동일하신 하나님이셔서 영존하시는 하나님이셔서 그 시인이 미리 내다보고 그렇게 미리 찬양을 했고 또 그 찬양, 찬양과 기도가 실제로 이루어졌던 것처럼 지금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 기도할 때 하나님은 동일하신 하나님이셔서 영존하시는 하나님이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주의 보좌에서 우리를 내려다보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그렇게 기도하는 우리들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정말 주님이 그런 분이심을 인쳐 주셔서 우리의 기도가 찬양으로 마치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